화면이 잘 안 나오는군요. 나중에 해상도 수정 후 다시 올리겠습니다. 급한 대로 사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메뉴를 누르면 생일 세팅, 연애, 상담, 비즈니스 이렇게 메뉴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생일 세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성별, 연, 월, 일시, 음력, 양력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고요. 빠져나오게 하고 화면을 지그시 누릅니다. 그럼 방위가 그려집니다. 8개 방위가 그려집니다. 그리고 각 색깔별로 대흉, 길, 길, 대흉, 대흉, 흉, 대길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이 상황에서 팔방위를 가볍게 터치를 하시면 해당 팔방위에 대한 풀이가 나옵니다. 동쪽 방향이 제일 좋군요. 화질이 안 좋습니다. 그리고 각 방위 중에 해당 방위에 대해서 시간별로 알고 싶다. 그럴 때 해당 방위에 터치를 해주시면 아이콘이 하나 생깁니다. 터치를 해볼까요? 풀이가 생깁니다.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. 세 날짜는 괜찮네요. 금요일은 데이트하기가 좀 안 좋습니다. 비즈니스로 가볼까요? 비즈니스에 대한 팔방위에 대한 풀이가 나옵니다. 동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. 마찬가지로 기존의 팔방위가 그려져 있으면 이런 형태대로 그려져 있고, 혹시라도 팔방위가 안 그려졌을 때 지그시 눌러주면 팔방위가 그립니다. 마찬가지로 나의 위치가 중앙에 있고 사업자를 만나는 위치가 이 정도 방향이다. 그러면 가볍게 터치를 해줍니다. 오늘 만나는 게 안 좋군요. 내일로 약속을 미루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어떤 사업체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좋은 장소, 좋은 시간을 자유롭게 편한 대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이 방법은 옛날에 제갈공명 선생님께서 전쟁을 하실 때 사용했던 기문둔갑 방위술입니다. 현재 이런 기문둔갑 방위술이 어플로는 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 최초일 겁니다, 아마. <laughs> 잘 사용하시고요. 어떤 사업이나 연애에 성공을 거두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